앉아, 앉아, 앉아.
앉아.
안 돼, 안 돼. 그런 거 안 돼. 하지 말라 그랬지. 오줌 싸지 말고. 앉아! 앉아. 아까 한 번 했는데. 그렇지. 앉아. 안 돼! 앉아!
앉아있으면은 뭐 먹을 걸 줘야 되는데.
옳지. 쓰다듬어 주면 돼.
음,
사람 정이. 그래서 먹을 거 주는 게 훈련이 되는 게 아니고.
음, 음,
앉아. 야! 제니 앉아! 안 돼. 하지 말고. 앉아. 그렇지. 잘했어.
음, 음, 음.
이렇게 훈련 더분만 하면 앉아. 애들 머리가 영리해가지고. 제니야, 옳지.
똑똑한 애가 제일.
아니야. 얘가 사람을 잘 따르는 거야.
음.
얘 제일 멍청한 놈이야.
그 똑똑. 아니, 근데 어쨌든,
기다려. 앉아, 앉아. 옳지, 잘했어. 봐봐, 얘 똑똑하잖아.
음, 음,
앉아 하니까 그냥 앉아 있잖아.
음.
오줌 안 싸고 이제.
아니,
이뻐.